갤럭시북 45.6 코어 i5 13세대 가성비 노트북은 뛰어난 성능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소비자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15.6인치의 넉넉한 화면은 눈의 피로를 덜어주며 동영상 강의나 유튜브 시청 시 쾌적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가벼운 무게 1.5kg로 휴대가 용이하고 16gb ram과 512gb ssd는 빠른 작업속도를 보장합니다. 또한 갤럭시 연동 기능으로 스마트폰과의 연결이 편리해 업무 효율성을 높여줍니다. 구매자들은 기대 이상 뛰어난 성능과 빠른 배송에 만족하며 이 노트북이 사무용 및 학습용으로 최적의 선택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갤럭시북 4를 만나보세요. 지금 설명해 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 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